여기 오르실 때 보이시죠? 오르는 종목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요. 오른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거래량이 줄어요. 자, 보세요. 이 전에는 고점이 있었었죠. 그래서 신고가를 갱신하려고 하면 이, 이때 매물을 다 빨아야 돼요. 다 흡수, 다 사줘야 돼요. 여기 고-, 손절했던 사람들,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 다 익절을 하거나 여기 했던 사람 익절을 받거나 여기 있던 사람들 다 넘겨서 이 물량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뚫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여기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이때 이 거래량이 터지는 의미는 뭐냐면 여기에 몰려있던 사람들이 여기서 판 거고, 또는 여기 있었던 사람들이 여기서 신고가를 넘기지 못할 거라 생각하면서 익절에 나서면서 그 물량을 흡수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여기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거래량이 터지고 신고가가 갱신되니까 뭐, 뭐가 된다? 가격은 계속 오르는데 거래량은 줄어든다. 이게 많이 올라가는 종목의 전형적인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언제까지 홀딩하냐, 차트적으로는 신고가가 이렇게 열린 종목 언제까지 홀딩하냐, 거래량이 대박 터지기 전까지 쭉 홀딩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거래량이 터지고 장대 음봉이 나오기 시작한다. 아, 슬슬 매도 타이밍 잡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이때 아마 하방 impulse, 그러니까 하락 divergence가 있었어요. 요렇게 있었고 impulse가 오파동 카운팅 된 걸로 기억을 했거든요. 제가 그때. 그래서 아마 단기 하락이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이날 이 고점에서 호재가 나왔어요. 호재가 어디랑 계약 뭐 어디 어디랑 뭐 생산하기로 했다 무슨 호재가 나왔던 걸 기억하거든요. 고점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호재가 나온다 이러면 거의 끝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팔라고 권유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런 이유들로. 음, 근데 저도 항상 뭐 최고점을 귀신같이 맞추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발바닥에서 잡고 머리 끝에서 파는 경우는 없는데, 저는 안전제일주의라 어, 이런 현상들, 고점에서 호재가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고, 어, 하면 저는 그때 그냥 매도 시점을 잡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 머리에서는 잘 못 파는 것 같은데 단점이기도 하죠. 사실 그걸 떠나서
별풍선 열 개 열 개 선물.
그걸 떠나서 그, 음, 이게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확신이 있어요. 저 지금 이 이번에 에스케이로 사억 지금 수익 실현하셨다는 분이 어디서 샀냐면
별풍선 열 개 열 개 선물.
여기서 사셨어요. 여기서 평단 사만 원대죠. 사만 원, 오만 원 정도로 기억했던 것 같아요. 지난번에. 그러니까 신규 상장하고 십만 원대 상장해서 줄곧 꼬라박아서 반토막 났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괜찮다고 생각해서 샀대요. 여기서. 근데 저처럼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은 죽어도 여기서 못 사요. 절대. 왜? 저는 역추세인 종목은 절대 안 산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역추세인 종목 절대 안 사는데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싼지 안 싼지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들어가죠. 어, 싸면 좋으니까 더 사. 어, 이거는 분명히 좋은 종목이야. 싸면 살수록 더 담아야 돼. 이게 같이 투자의 장점이고, 저처럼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은 절대 여기서 못 사요. 역추세일 때. 추세가 깨지고 반등이 나온 다음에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이 추세로 편입되지 않고 아, double bottom으로 지지를 받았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들어갈 수 있어요. 저 같은 사람들은. 그래서 평단 이분은 사만 원대인데 저는 이 종목을 잘 사봤자 육만 원대 중반에서 샀을 거예요. 잘 사봤자. 저는 절대 이 밑에서 못 샀어요. 절대. 여기서도 못 사요. 왜냐하면 지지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니까. 저 같은 사람들은 지지 받는 거 확인하고 반등이 나와야 사거든요. 분명히 잘 사요. 여기서 샀을 거예요. 여기서. 또는 여기서 신고가 갱신되고 조정받았을 때, 아, 하방 추세가 깨지고 신고가가 갱신돼서 추세가 전환됐구나 느꼈을 때 이거 더 가겠다 싶어서 아마 여기서 샀을 거예요. 저는 절대 못 사요. 근데 어쨌든 저렇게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싸게 사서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laughs> 존버할 수 있죠. 크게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사실 진짜 저렇게 저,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거고, 저 같은 사람들은 대신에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나오죠. 그래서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